탈북민 단체 회원들이 바다를 향해 쌀이 담긴 페트병을 던집니다.
자, 이거 환경오염 심각한 거 아니에요, 이거?
탈북민 단체 큰샘은 오늘 낮 쌀 500kg을 페트병 500개에 나눠 담아 인천 강화도에서 황해도 쪽으로 뛰어 보냈습니다.
500개.
페트병엔 쌀 외에도 한국 드라마와 영화, 성경 등을 저장한 USB와 1달러 지폐도 담겼습니다.
USB 1달러 지폐.
탈북민 단체 자유북한운동연합이 어제 북한으로 대북전단을 보낸 데 이어 하루 만에 다시 또 다른 탈북민 단체가 대북 선전 활동에 나선 겁니다. 큰샘의 박정호 대표는 어제 전단을 날린 자유북한운동연합 박상학 대표의 동생이기도 합니다. 탈북민 단체 회원들이
자, 이거 이제 남북관계가 지금 계속 이것 때문에 지금 심각합니다. 전단 날리고 쌀도 이렇게 페트병으로 해서 날리고 북한이 굉장히 신경질적으로 반응해요. 지금 굉장히 파국으로 치닫습니까? 이게 남북관계에 도움이 됩니까 이게? 정말로 이 박상학, 박종호 형제라고 하는데 탈북민들이라고 합니다. 이들이 만든 단체. 정말로 이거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북한에서는 이 사태로 촉발돼서 오물풍선을 날려보내고 또 남한에서는 확성기 방송을 하고 북한에서는 원점 타격을 하겠다고 하고 여기저기 국지전이 예고가 돼 있는데 정말로 이게 진정으로 남북한의 통일에 도움이 되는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문제가 많은 거죠. 예. 다행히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규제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경기도 지역에서 일어나는 이런 긴장 상태에 대해서 위법 상태에 대해서 하지 않도록 행정지도를 하겠다고 하네요. 보니까.